너덜트 팀입니다. 네.
정말 바래왔던 순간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세 분의 대운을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어떻게 나와 저게?
갑니다.
아, 이건 말도 안 돼.
아, 나 진짜 아니었으면 해.
당신의 카드가
진짜 농담 아니라 이거 보여드리고 싶다.
뭐야?
이렇게 되더라고요.
아니 이게 어떻게
잠시만요.
네, 만져봐도 돼요, 만져봐도 돼요. 우선은 제가 이렇게 파란색 카드, 네, 파란색 카드를 제가 들고 나왔습니다.
파란색 카드.
파란색 카드를 이제 보여드릴게요. 저기 보면 카드 52장이 이렇게 다 다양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부터 이 파란색 카드를
아, 예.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섞을까요?
네네네. 저도 빨간색 카드 이렇게 쭉 보여드리면 이렇게, 네, 있죠. 네네.
합니다.
더 섞고 싶다 그러면 더 섞고 상관없어요.
섞어드려요, 제가요?
네, 마음대로 하세요. 네, 마음대로.
네.
뭐 세 분이 가서 뭐, 네.
저는 그만 섞고 싶어요.
카드 잡아주시고요. 네, 카드 잡아주시고, 네, 이렇게 잡으세요. 파란색 카드 잡아주시고 쭉 지나가다가 아, 우리의 운명인 것 같아 라고 느끼는 카드를 이렇게 저처럼 보지 않고 내려놔 주시면 돼요. 네.
아, 저는 실제로 이걸 지금 감각에만 의존해서 뽑았어요.
네.
눈 감고 있었죠.
네, 네, 네.
아, 눈을 안 떴어요.
네, 네.
눈을 아예 감아버렸습니다.
눈 감고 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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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그 누구도 모르는.
네.
본인도 모르잖아요, 지금.
네.
그렇죠. 자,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케이스에다 아예 보관해 버릴게요. 이런 식으로.
네.
네, 이런.
케이스 멀쩡한 거 맞죠?
네네네네. 요 케이스 안에 네네네네네네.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습니다. 네. 네. 정말 원래 성격이 그랬구나. 네, 좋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네, 카메라 좀 보이시죠? 이렇게. 네, 카메라 이렇게 보관해 놓을게요.
예, 그대로.
아예 누구도 터치 못하게. 제가 생각한 운명 카드 저도 안 봤는데 요 카드는 누가 가지고 있을까요?
네?
네, 누가 본인한테 내가 줄 거예요. 이건 저한테 주신 거니까.
아, 가지고 있을 사람?
제가 가지고 있을게요.
네네네네.
제가 저걸 뽑았으니까 제가 가지고
네네.
오케이, 오케이.
있겠습니다.
그러면 상엽 씨가 가지고 있는 걸로.
자, 그러면 이렇게 손, 네, 안 보이게 요렇게, 네, 요렇게.
저는 진짜 안 놔줘요, 저는.
네, 네네네네.
네.
요렇게, 요렇게.
지독한 사람이야.
아, 네. 자, 그러면 뭐 이렇게 카드는 잘 정리를 했고, 제 카드 한번 보여드리면 카드들이 이렇게 완전히 뒤죽박죽, 뭐 카드가 정돈이 돼 있다거나 뭐 특별하게 있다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
네.
저도 이렇게 뒤죽박죽 잘 섞어놨으니까.
네.
그렇죠? 자, 이제 카드를 잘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이 카드는 어떤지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의 카드, 이 빨간색 카드는 이제부터 제가 이렇게 드릴 거고요. 여러분의 카드는 네, 어떤지 한번 볼게요. 이렇게 카드를 쭉 보면은 카드도, 여러분의 카드도 막 뒤죽박죽 돼 있어요. 왜 보시면 카드가 뒤죽박죽, 여러분들이 뭐 어떤 순서가 정리돼 있거나 이렇진 않아요. 그죠? 우리가 이제 이게 운명이다 라고 제가 계속 얘기했잖아요. 오늘 여러분과 만나는 것들이. 근데 그런 운명은 그런 행운이 모여 모여 만들어진다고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카드를 뒤죽박죽 섞었고 했는데, 제가 여러분께 드렸는데, 만약에 여러분이 섞었던 이 파란색 카드의 맨 위에 카드랑
아, 진짜 말도 안 되지 이건.
제가 섞었던, 네.
이거 안 건드려.
그리고 여러분의 카드가 네, 한번 뒤집어 볼까요?
이 메뉴 뒤집어요? 아니, 아니.
아, 나 추워.
그러면 자, 그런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 이거 놓으면 안 돼.
이렇게 메뉴 있는 카드 보면 그럴 수 있지.
그냥 이완 똑같은 거 아니냐.
뭐 한 장 정도는 손을 뭔가 이렇게 삭삭삭 해서 뭔가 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어요.
아, 맞네, 맞네, 맞네.
근데 만약에 두 번째 카드,
네. 아, 추워, 추워.
자, 근데 세 번째 카드도 그렇다.
아, 자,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보고 맞춰도 실수해.
이거 천장 맞잖아. 요거 맞지?
네 번째 카드도 그렇다면,
아니, 아니,
다섯 번째 카드도 그렇다면, 네.
아니, 뒤집어 보고 한번 진짜로. 계속.
뭐야?
아니 뭔데?
계속,
아니야.
아니 진짜 뭔데?
네.
아니 말도 안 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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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자, 모든 카드가 정말로 우리의 운명처럼, 모든 카드가 운명처럼 이렇게 완전히 완전히 이루어졌다면, 퀸하트, 6다이아몬드, 4하트, 3클로바, 모든 카드가 이렇게 K클로바, 2다이아몬드, 제 모든 카드가 똑같하게 똑같하게 동일하게 완전히 우리의 운명대로 합쳐졌습니다.
아, 추워.
진짜 너무 멋있다.
나 박수를 못 쳐.
그런데
뭐가 있어요 또?
근데 나 한 남아있잖아.
아니 또 뭐가 있어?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남아있잖아.
근데 제가 시작할 때 카드 이렇게 하면서 이게 나의 운명의 카드 본인이 선택해갖고 제가 여기다 내려놨잖아요.
진짜 말도 안 돼.
그리고 본인은 지금 진짜 주먹을 아예 안 뗐어요, 그죠?
저는 눈도 안 뜨고 골랐는데.
네.
눈도 안 뜨고 골랐어.
자, 요 서로 모르는 카드예요.
아, 서로 모르는 약간.
요 카드, 본인이 아무거나 뽑았던 요 카드와 요 카드 한번.
아니, 그러니까 나도 모르는데 그건 말이 안 되지.
네, 본인 저도 몰라요. 저도 모르고 하나 뽑았잖아요.
와.
뒤집어 볼까요? 하나, 둘, 셋.
와. 와.
우리의 운명 완성되었습니다.
아 오늘 정말 함께해서 너무너무나 감사했고 저희와도 함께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맞아요.
오늘 마술 공연은 정말 소리가 안 나올 정도로 억소리가 났다. 그래서 오늘 행운이 끝까지 이어져서 더 좋은 인연으로 발전하길 기원해봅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자, 오늘 컨텐츠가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고요. 외쳐볼게요. 하나, 둘, 셋, 후뿌뿌뿌.